안녕하십니까, 정재훈입니다. 주식기초강의 2편입니다. 거래량과 설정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량 상당히 좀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거래량의 설정 방법은요, 저는 기본적으로 거래량과 캔들의 색이 같게 저는 설정을 합니다. 캔들이 양봉이면 거래량도 양봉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캔들이 음봉이면 거래량도 음봉, 이렇게 저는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양봉의 캔들이 나왔을 때는 거래량도 양봉이 되죠. 그죠? 그리고 음봉이 되게 되면 거래량도 음봉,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이렇게 설정을 하는 이유는 양봉은 매수세라고 했잖아요. 매수세. 그죠? 그리고 음봉은 매도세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봉의 캔들은 매도의 캔들로 보고 있고, 매도의 거래량으로 보고 있고, 매수의 양봉의 캔들은 매수의 거래량으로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저는 표시를 하고 보고 있습니다. 설정 방법은요, <clears throat> 거래량을 더블 클릭하게 되면 지표 설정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이곳에서 비교 기준을 가격차 또는 가격 차트 또는 캔들과 같은 색으로 설정을 해서 보시면 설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래량의 의미를 좀 보게 되면 거래량의 사전적인 의미는 주식시장에서 주식이 거래된 양, 주식시장에서의 주식이 거래된 양을 뜻합니다. 주가 지수와 함께 주식시장의 장세를 판단하는 중요한 지표로 주가의 변동을 일으키는 신호로 받아들여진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래량이 많다는 것은 투자자들이 시장에 관심이 많다는 것이고, 관심이 많다는 것은 주가의 상승과 하락의 변동성을 키울 수 있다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거래량이 적다는 것은 투자자들이 시장에 관심이 없다는 것으로 볼 수 있고요. 대부분 상승과 하락기를 거치고 난 이후에 정체된, 즉 횡보를 할 때 거래량이 급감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차트를 보면서 한번 보죠. 거래량이 증가를 한다는 것은 캔들의 크기도 커질 수 있는 것이고요. 캔들의 크기가 커진다는 것은 변동폭이 커진다는 것을 이 차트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거래량이 증가한다는 것은 시장에서 관심이 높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는데요. 이 부분들을 보면 거래량이 증가가 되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면서 주가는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죠. 거래량이 없다라는 얘기는 시장이 관심이 없는 그런 부분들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장이 관심이 가지면서 나왔을 때 거래량이 급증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와주고 있죠. 마찬가지로 조정기를 겪고 난 이후에 다시 거래량이 증가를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일 때 주가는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결국 주가에 있어서의 변동은 거래량을 동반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줘야지만 신뢰도는 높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전 페이지의 주가의 흐름이었었어요. 전 페이지 주가의 흐름이고 이 향후의 흐름들을 보게 되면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증가를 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추세적인 상승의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죠. 이 차트를 보면 매수세가 강한 양봉의 캔들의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양봉의 캔들의 모습이 음봉의 캔들보다 더 많다라는 그런 부분들이죠. 이 얘기는 매수를 하고자 하는 시장의 참여자들이 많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요. 양봉의 캔들이 많다는 것은 추가적으로 상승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시장 참여자들이 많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캔들을 공부를 했을 거예요. 양봉은 매수세라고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매수세. 양봉의 캔들이 많다라는 얘기는 상승을 점치는 투자자들이 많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이 증가가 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양봉의 캔들의 모습들이 더 많이 나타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거의 주가의 흐름들, 전 페이지의 주가의 흐름들을 보게 되면 거래량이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어요. 근데 주가에 대한 변동성은 그렇게 크지가 않았죠. 근데 거래량이 급증을 하게 된다라면 주가에 대한 변동성도 상당히 크게 나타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 결국은 거래량이 증가가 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줘야지만 상승의 흐름들이 나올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래량이 증가를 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주가의 변동성이 조금 작아진다라는 그런 부분들을 말 가르친다라고 좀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거래량이 거의 없죠. 추세적인 변화를 가져오기는 다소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세에 대한 변화를 가지고 오려면 거래량이 이렇게 필수적으로 증가를 해야 된다라는 거.
거래량이 증가한다는 것은 시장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즉 증가를 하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거래량이 증가가 되면서 변동폭이 커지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죠. 결국은 거래량은 시장의 관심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래량은 시장의 관심이다 라고 좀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캔들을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거래량을 지금 첫 시간으로 보고 있는 그런 상황들인데요. 캔들과 거래량을 함께 보게 되면 좀 더 공부가 더 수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거래량이 증가를 하는 구간에서 장대 양봉이 나왔을 때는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더 커질 수 있다, 증가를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부분들을 기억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거든요. 거래량이 없는 상태에서 장대 양봉의 모습들이 나오게 된다라면 다시 되밀릴 가능성이 있어요. 이렇게 거래량이 과거에보다는 좀 늘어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면서 장대 양봉을 그렸지만 다시 거래량이 증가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되돌아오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죠. 이쪽도 마찬가지로 내려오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인단 말이죠. 결국 거래량과 캔들은 같이 함께 보는 그런 분석이 좀 더 신뢰성을 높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첫 시간인 거래량 설정 방법과 거래량에 대한 부분들을 공부를 해봤는데요. 다음에는 거래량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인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